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여기는 저기 대한민국 최고 갑부, 최고 부자, 대한민국을 쉬운 얘기로 먹여 살린 분, 이 어렸을 때 생가터에 왔어요. 어디일까요? 바로 이병철 회장님 생가터에 왔어요. 그리고 이 터 자체에서, 이 터에서 이병철 회장님이 태어났다라는 자체가 대한민국의 큰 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그 대한민국을 먹여 살린 분 생가가, 어렸을 때 생가터가 얼마나 위대한가를 정확하게 풍수학으로 설명할 거예요.
가 풍수학적으로 부자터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이 터는 풍수학에서 보면 부자터는 될 수가 없어요. 부자터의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들녘이 넓다던가 평야가 있다던가 했을 때 바로 부자터라고 해야 되고, 물이 감아주고 물이 때리는 곳이 없어야 되고, 산 자체가 등에서 밀어줘야 되는데, 여기는 바로 산에서 지나가다가 이 가랭이터, 득수터에 이병철 회장님의 생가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천하 흉당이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일반 평민들은 여기에 집을 짓고 살면 안 돼요. 왜? 머지않아서 죽을 테니까요. 자체가. 그리고 여기에 있으면 심장이 약해져요. 심장. 부지런하지 않으면 여기에 살면 심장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부자터는 절대로 될 수가 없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병철 생가의 주산은 어떤 산인가요?
여 이병철 회장님의 생가 주산에서 뒤에 있는 산에서 쭉 올라가면 호암산이 있어요. 호암산이 바로 이병철 회장님의 주산이에요. 보통 호암산의 정기를 받고 태어나면 큰 인물이 나오는데, 이병철 회장님 생가터는 호암산의 전기를 받을 수 없는 형극이에요. 왜일까요? 특히 용이 아닌 이병철 회장님의 생가터는 바로 이무기터예요. 그리고 산에서 등에서 밀어주는, 밀어주는 기가 없어요. 용이 가면서 옆으로 흘리는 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선 바로 정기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호암산의 정기를 가장 많이 받는 명당은 경남 의령군 정곡면 중교리 산 번지, 그 다음에 사백 번지, 그 다음에 사백 번지, 사백 번지, 사백 번지, 사백 번지, 사백 번지, 사백 번지, 사백 번지가 바로 정확하게 호암산의 정기를 등에서 받는 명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병철 회장님 이 터는 바로 정확하게 호암산의 정기를 받을 수가 없는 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 이병철 회장님 터는 이렇게 보다 보면 전기가 아니라 바로 이무기열, 천년의 이무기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서리고 있는 터에 바로 이병철 회장님 생가터가 있는 거예요.